더위에 지쳐버린 한 소녀가 있습니다. 테이크아웃 해주세요는 스페인어로?
뭐라고? 네.
여기 또 잊은 소녀가 있다.
Para llevar, para llevar, por favor. Para llevar 다시 해볼게요. 다시 물어봐 주세요.
여기 더위를 먹는 소녀가 있다.
배낭 정리하다가 다쳐버렸네요. 저희 숙소까지 십오 분 정도 걸려서 걸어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역시 택시가 짱. 근데 우린 택시 많이 안 타요.
뭐요? 실장님.
네?
음, 여기는 이제 세비야죠. 세비. 세비지. 이쁘지 않으시고. 자동문인 것 같은데.
응. 맛있네. 여기 공용 샤워실이야. 아니면 아니야.
<laughs>
와. 야, 어, 깜짝 놀라. 야, 너무 깨끗해.
화장실 맞아?
와우. 야, 얘들아. 이게 호텔이니 혹시?
나도 보고 싶어. 혼자 쓰실 분?
자양.
그래요.
아니, 시라양. 저 여기서 잘래.
와. 그래요. 저 여기서 할게요.
요리해 먹기 딱 좋은 곳. 일단 저희 오늘 저녁거리랑 지금 조금 먹을 거 이런 거 다 장 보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네 시에 예약이 있다고 했어요. 아마도. 그래서 그때 아마 나갈 것 같습니다.
음. 포크랑 이런 건 있어?
있어.
어디? 아.
오, 여기 있습니다.
어어어.
<laughs> 일단 저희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물, 아, 네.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메트로솔 파라솔? 메트로폴 파라솔입니다. 이게 전망대가 있는 목조 조각품이라고 해요. 근데 그, 그게 저희 숙소 앞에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나오자마자 항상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히랄다와 세비야 대성당을 가고 있습니다. 네 시 예약이어가지고 얼른 가볼게요. 네, 저게 히랄다인 것 같아요. 아마 꼭대기에 세워진 종탑이라고 했는데
여기도 나시를 안 된다고 해서 가져온 거.
어우, 나무밖에 안 보이는데.
진짜.
세비야 대성당은 볼 게 지금 너무 많아요. 이걸 어차피 다 소개해드려봤자 재미가 없으실 거란 말이에요. 세비야 대성당은 여기서 그만 찍을게요. 어쩌다 보니 지금 히랄다 탑도 오르고 있는데 그때 악몽이 조금 떠오르네요. 끝이 안 보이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 나태 지옥에 온 느낌이세요. 아직 반도 안 올라왔는데. 이십칠, 이십팔.
여기야. 한 칸씩 찾아주네. 뭐야?
으, 히랄다. 이거 성당. 이거 지우.
뭐.
이거 윤영이. 이제 저녁을 만들어 먹어요. 저녁을 만들어 먹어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약간 일 대 영 점 구? 맛있어? 어, 채원이 다 했어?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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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꺼지셨어요.
우와. 와우. 여긴 라자냐.
이건 거 같아.
좀 불긴 했어요.
안에 안에가 살짝.
아, 아닌가? 오래 하면 거. 그냥. 여러분, 오늘 첫째 날 밤 세비야. 짠.
짠.
진짜? 맛있어 보여. 여기가 맛있어. 그냥 그냥 여기 살짝
<laughs> 아무튼 내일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늦게 나갈 거여서 오늘은 푹 자다 일어났고, 일단 시장 먼저 가서 여기 납작복숭아가 스페인이 되게 유명하다 해가지고 시장에서 납작복숭아 한 박스 사올 거고요. 지금 가는 길인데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못 들고 있을 것 같아서 시장 가서 켜볼, 켜볼게요.
소나기인가?
그래도 다행히 실내네요.
어. 이렇게 저거 어, 아니야? 이 킬로그램에 삼 점 오. 싸긴 싸다.
이 킬로그램에 삼 점 구?
이게 지금 뭐가 많아. 이베리코랑 근데
One pollo campero hecho. Thank you. Gracias.
두 개면은.
그렇다가 이거밖에.
응. 아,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해. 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그 vegetable 맛 안 나?
어, 지우한테 배운 스페인어인데 para llevar por favor, 이게 포장해 주세요 라는 뜻이래요. Para llevar이 포장, 그리고 por favor가 please.
저희 늦은 점심으로 이번엔 다른 버전, 다른 버전으로 먹어보려 합니다.
아, 완전히 늦었어요.
어, 오늘 둘이 바뀌었네요.
네, 얘는 pollo, 나는 클래식 pollo.
민영 씨가 뽀요. 뽀요 하나 제대로 알아가겠네요.
어, 좀 짤 것 같아 근데.
음.
근데 냄새는 어제 거보다 훨씬 좋아.
음.
음, 아,
어디? 어, 너 거.
봐봐.
왜, 왜, 나도 맡아볼래.
아, 얘 건 약한.
어, 되게 좋은데, 냄새?
그치?
응.
센데.
세긴 해.
아, 근데 난 빨간색일 줄 알았는데.
나도. 봐봐.
나 약간 불닭볶음면 생각했는데.
너 빨간색이야.
아.
아니네.
내 거는 딱 그냥 그 국물을 볶음면 시켜놓은.
오! 야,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어.
볶음면 시켜놓은 건 뭐야? <laughs> 맛있는데? 근데 좀 짜. 넌 그게 맞아?
그런 의미에서 저는 빵 하나 먹고 끝나겠습니다.
맞아, 이게 맞아.
저희가 지금 알카사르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입구인 것 같거든요. 근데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여기도 짐 검사를 해서 그거 하고 나오면 이런 풍경입니다. 아까 더워서 말씀 못 드렸는데 알카사르가 뭐냐면 분수로 가득한 정원, 화려한 아치, 십육 세기 타일로 지어진 랜드마크인 왕궁이라고 합니다.
여기 진짜 미니 알함브라인데?
어, 방금 다른 뭐 정원, 어머, 공작이 있어요. 무섭나 보다 사람이. 안녕. 여긴 갑자기 느낌이 너무 초록초록해요, 분위기가. 다 봤다 해서 나갈게요.
땀에 쩔으셨어.
더위에 지쳐버린 한 소녀가 있습니다.
힘들어요.
어쩌다 이렇게 되셨나요?
더위를 먹었어요.
어, 여긴 어딘데요?
여기 어디예요?
<laughs> 테이크아웃 해주세요는 스페인어로?
알카자르?
뭐라고? 네.
여기 또 잊은 소녀가 있다.
Para llevar, para llevar, por favor.
Para 해발 다시 해볼게요. 다시 물어봐 주세요.
여기 더위를 먹는 소녀가 있다.
개처나으리야.
무척 차가운 물 주세요는?
Mucho mucho 아 frío agua por favor.
오, 스페인어 전문가가 되었다.
무척 차가운 주세요.
일정이 더 남았었거든요. 뭐 어, 정원이랑 광장.
두 가지 정도. 그 광장이 엮여 있다.
어, 정원이랑 광장을 볼라 했는데 그거 볼 지금 날씨가 아니에요.
아, 저희가 지금 가면은 굉장히 제정신인 상태로 못 볼 것 같아가지고 다시 재정비를 하러.
아, maybe you go straight and right. There is entry.
Really? They close, but not here.
Uh, you should go maybe there and yeah, go straight and turn left.
There. Turn left. Okay.
This is the entrance.
Thank you. Thank you.
아, <laughs> 숙소에 들어왔는데 저희 지금 화채해요.
어. 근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음.
시원해?
음.
Go. 어때? 맛있어? 왜 말이 없어? 별로야?
그냥 레몬 맛이야.
물에다가 먹고 싶어.
수박 소주 먹는 것 같아.
음.
음, 달아요.
와, 저 혼자 다 먹어요.
<laughs>
제가 카메라가 아니라 다 담아낼 순 없겠지만 너무 예쁩니다, 지금. 야경이랑 같이 해서. 아, 카메라를 왜 안 들고 왔니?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세원아! <laugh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Oh yeah.